1. 인간공학이란 인간과 그들이 사용하는 물건과의 상호작용을 다루는 학문이다. 인간의 기계화가 아닌 인간을 위한 공학을 말한다. 인간의 행동, 능력, 한계, 특성 등에 관한 정보를 발견하고 이를 도구, 기계, 시스템, 과업, 직무, 환경을 설계하는 데 응용함으로써 인간이 생산적이고 안전하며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고 물건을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2. 인간공학의 개념, 추구 목표, 연구 목적, 인간공학에 설명하시오. 기능적 효율과 인간 가치 향상, 생산성 향상, 안전성 향상, 사용성 향상, 편리성, 안정성, 효율성을 제고하는 학문이다. 3. 안전성 제고의 의미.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적 요인을 고려한다. 인간 오류의 특성을 연구하여 사고를 예방. 인간과 사물의 설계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에 중점을 둔다. 4. 편리성 제고의 의미. 인간이 조작하기 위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고려하여 설계한다. 인간의 특성에 맞는 작업 환경 및 작업 방법의 설계. 인간의 행동, 능력, 한계의 특성에 관한 정보를 발견하고자 하는 것이다. 인간 능력, 인간 한계, 그리고 인간 특성을 설계에 응용하는 학문. 인간의 특성 및 한계를 고려한다. 5. 효율적 제고의 의미. 사용 편의성 증대, 오류 감소, 생산성 향상의 목적이 있다. 인간의 특성에 적합한 기계나 도구의 설계. 인간 활동의 최적화를 연구하는 학문. 기계와 그 조작 및 환경 조건을 인간의 특성 및 능력과 한계에 잘 조화되도록 하는 수단을 연구하는 학문. 인간의 활동의 최적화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인간의 특성이나 행동에 관한 적절한 정보를 활용한다. 반대답의 지문으로는 기계의 효율과 같은 경제적 원칙을 우선시한다. 또는 기계의 또는 경제, 이익에 초점을 맞추어 설명하는 유형 찾기 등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6. 인간공학과 관련된 용어. Ergonomics, 인간공학, Human Factors, 인간과 기계 간의 관계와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과학 또는 교육, User Interface Design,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인간공학과 관련된 용어가 아닌 것은 Just in Time, 적시 생산 방식입니다. 7. 체계 분석 시의 인간공학의 가치 및 보상은 인력 이용률 향상, 사고 및 오용으로부터의 손실 감소, 생산 및 보전의 경제성 증대, 기업 이미지 향상 및 노사 간의 신뢰 구축. 8. 인간공학 연구에 사용되는 기준 또는 인간 기준은 사고 빈도, 주관적 반응, 인간 성능 척도, 생리학적 지표, 9. 인간공학의 연구방법. 조사연구, 실험연구, 평가연구. 10. 연구자가 실험 환경 선택 시 고려할 사항. 변수의 관리. 골격근. 기본적으로 두 개의 뼈에 달라붙어 근육이 늘어나거나 줄어들면서 다리나 팔 등을 움직이는 기능, 수의근. 자신의 의사로 자유롭게 움직임, 가로무늬근. 피실험자의 동기. 피실험자의 안전. 11. 실험자가 조작하는 변수. 독립변수로 예로는 조도, 소음 등. 실험자가 연구하고 싶은 대상이 되는 변수. 종속 변수 마침표 종속 변수는 보통 변수로 독립변수에 의해 변화되거나 영향을 받는 것. 12. 자료의 통계적 분석. 표준 편차. 표본 분포의 산포의 정도. 상관관계. 두 변수 사이의 상관 정도를 나타내는 척도. 통계적 유의. 결과가 우연히 발생할 확률. 13. 자료의 기준의 요건. 쉽게 외우기는 무적신뢰. 무는 무오염성. 측정 변수 외의 변수에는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함. 적은 적절성. 목표를 잘 반영돼야 함. 기준이 의도된 목적에 적당. 신뢰는 신뢰성. 반복성으로 평가 반복 시 일정한 결과를 말합니다. 14. 전문가에 의한 사용성 평가 방법. 휴리스틱 평가입니다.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전문가가 평가 대상을 보면서 체크리스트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 15. 전문가가 체크리스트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평가 대상을 보면서 사용성에 관한 문제점을 찾아나가는 사용성 평가 방법은 휴리스틱 평가법. 16. 다음 보기에서 검사 기반 평가를 고르시오. 1. 사용자 관찰법. 2. 사용자 설문조사법. 3. GOMS 모델. 4. 휴리스틱 평가법. 정답은 2번, 4번으로 검사 기반 평가는 사용자 설문조사법과 휴리스틱 평가법입니다. 휴리스틱 평가법이란 전문가가 평가 대상을 보면서 체크리스트나 평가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는 방법. 사용자 설문조사법이란 설문조사에 의한 시스템 평가법은 제일 손쉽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사용자에게 시스템을 사용하게 하고 준비된 설문지에 의해 그들의 사용 경험을 조사하는 방법. 사용자 관찰법이란 사용자를 계속 관찰함으로써 문제점을 찾아내는 방법. GOMS 모델이란 숙련된 사용자가 인터페이스에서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지 예측할 수 있는 모델.
17. Observation ethnography, 관찰 ethnography, 란 실제 사용자들의 행동 분석을 위해 사용자가 생활하는 자연스러운 생활 환경에서 관찰하는 사용성 평가 기법. 18. 실제 사용자 행동 분석으로 생활환경에서 비디오 등으로 녹화하여 사용성 평가법, 관찰 에스노그래피법. 19. 사용성에 관한 설명. 실험평가로 사용성을 검증할 수 있다. 편리하게 제품을 사용하도록 하는 원칙이다. 인간이 조작하기 쉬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고려하여 설계한다. 사용자 위주로 효율적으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비용 절감 위주로 사용성을 검증하지 않는다. 20. 사용성 평가에 사용되는 평가척도 또는 시스템의 사용성 검증 시 고려사항. 에러의 빈도, 기억용이성, 사용자의 주관적 만족도, 효율성, 과제의 수행시간. 21. 제이콥 닐슨의 사용성 정의 5가지를 기술 또는 제이콥 닐슨 이 말한 사용 편의성의 4가지 속성 또는 닐슨의 사용성 정의 5가지를 기술하시오. 효율성, 주관적 만족도, 에러 빈도 및 정도, 기억용이성, 학습용이성입니다. 쉽게 외우기는 제이콥 닐슨의 실용성은 효주의 기억학습, 효주의 에서 효는 효율성이며 숙련된 사용자가 원하는 일을 얼마나 빨리 수행할 수 있는가를 나타낸다. 효주의 에서 주는 주관적 만족도이며 제품에 대해 사용자들이 얼마나 만족하게 느끼고 있는가를 나타낸다. 효주의 에서에는 에러 빈도 및 정도이며 사용자가 실수를 얼마나 자주 하는가와 실수의 정도가 큰지 작은지 여부, 그리고 실수를 쉽게 만회할 수 있는지를 나타낸다. 기억학습에서 기억은 기억용이성이며 오랜만에 다시 사용하는 재사용자들이 사용 방법을 얼마나 기억하기 쉬운가를 나타낸다. 기억학습에서 학습은 학습용이성이며 초보자가 제품의 사용법을 얼마나 배우기 쉬운가를 나타낸다. 22. 사용성 평가기법의 대표적인 정성적 조사 방법 중 하나로 이 방법은 관심이 있는 특성을 기준으로 표적 집단 3개에서 5개 그룹으로 분류한 뒤 각 그룹별로 6명에서 8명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진행자가 조사 목적과 관련된 토론을 함으로써 평가 대상에 대한 의견이나 문제점 등을 조사하는 방법은 FGI, Focus Group Interview입니다. 23. 사용성 평가에서 완성된 과제의 비율, 실패와 성공의 비율, 사용된 메뉴나 명령어의 수와 같은 측정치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어떤 측면을 평가하고자 하는 것인가? 효과성, 24. 인간공학 법칙 및 방법에 대해서 열거되어 있다. 1. 형용사를 이용하여 인간의 심상을 측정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의미미분법, SD법. 2. 어떤 자료를 나타내는 특성치가 몇 개의 변수의 영향을 받을 때 이를 변수의 특성치에 대한 영향의 정도를 명확히 하는 자료 해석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다변량 분석법. 3. 2차원, 3차원 좌표의 도형으로 표시를 하여 데이터의 상관관계 등을 파악하기 위해 점을 찍어 측정하는 통계기법이 무엇인지 쓰시오. 산점도. 25. 형용사를 사용하여 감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3, 5, 7점을 주면서 평가하는 척도는 SD척도입니다. SD척도란 형용사를 이용하여 인간의 심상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형용사를 소재로 하여 인간의 심상 공간을 측정함. 26. 눈의 구조를 언급해 보겠습니다. 망막은 카메라의 필름처럼 상이 맺혀지는 곳, 황반은 빛이 도달하여 초점이 가장 선명하게 맺히는 부위, 동공은 홍채의 중앙에 구멍이 나 있는 부위, 홍채는 각막과 수정체 사이의 위치, 빛의 양을 조절하는 조리개 역할. 색소가 많으면 갈색, 적으면 청색으로 보임. 수정체는 양면이 볼록한 렌즈 형태의 투명한 조직으로 빛이 통과할 때 빛을 모아줌. 두께를 변화시켜 멀리 있는 물체와 가까이 있는 물체의 초점이 망막에 정확하게 맺히도록 해준다. 가까운 것, 두꺼워짐 먼 것, 얇아짐. 각막은 눈의 가장 바깥쪽에 있으며 투명한 무혈관 조직. 27. 눈에 관한 설명. 시각은 물체와 눈 사이의 거리에 반비례한다. 근시는 가까운 물체가 잘 보임. 수정체가 두꺼워진 상태로 남아있어 먼 물체의 상위 망막 앞에 맺혀 잘 보이지 않음. 원시는 먼 물체가 잘 보임. 수정체가 얇은 상태로 남아있어 가까운 물체의 상위 망막 뒤에 맺혀 잘 보이지 않음. 28. 시감각 체계에 관한 설명. 동공은 조도가 낮을 때는 확대됨. 이유는 많은 빛을 통과시키기 위함입니다. 1디옵터 1m 거리에 있는 물체를 보기 위해 요구되는 조절능. 망막의 표면에는 빛을 감지하는 광수용기인 원주체와 간상체가 분포. 안구의 수정체는 모양체근이 긴장하면 두꺼워져 가까운 물체를 볼 수 있게 된다.
29. 시각기능. 순응. 환경이나 변화에 적응하여 익숙하여지거나 체계, 명령 따위에 적응하여 따름. 감수성. 외부 세계의 자극을 받아들이고 느끼는 성질. 조응. 빛에 대한 감도 변화율. 디옵티. 초점거리, m, 분의 1. 정상시각에서 원점은 거의 무한하다. 눈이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거리를 근점이라 한다. 간상체나 원추체가 빛을 흡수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뇌로 전달된다. 30. 암순응, 이란. 어두운 곳에서는 주로 간상세포에 의해 보게 된다. 쉽게 외우기는 암술록은 초파이고 3040 막막하고 간사하다. 명수나 적 보라 둔감일리 있는 황색 원추한다 입니다. 암순응과 명순응에 대한 특징을 표현한 것으로 암순응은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이동시 순응. 보통 30에서 40분 소요, 간상세포 순응 단계, 같은 말로는 암조응이 있습니다. 밤에는 빨강색보다 초록색이나 파란색이 잘 보인다. 어두운 곳에서 원추세포는 색에 대한 감수성 이름. 31. 명순응이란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이동시 순응. 명순응. 몇 초 1에서 2분 소요. 적색이나 보라색으로의 변화에 둔감.